근데 이 놋과 관련된 헬아가 지금 심판의 대상이 되어버렸다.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를 어떻게 생각했느냐? 우리는 선민이고 우리는 이방 땅을 판단하고 심판하는 존재인데, 하나님께서는 거꾸로 뒤집어서 뭐라고 하느냐? 이방 땅이 너희들을 심판할 것이다. 어제 말씀에는 뭐라고 하느냐? 바벨론을 의인이라고 합니다. 바벨론을 오히려 의인이라고. 이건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이런 충격적 사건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 가증한 일을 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들이 그 땅에서, 가나안 땅에서 했던 일들은 뭔가? 몰렉에게 자기 자녀를 위한다고 하면서 자기 자녀를 불로, 화재로, 번제로 드렸다는 거예요. 아들 가운데 장자를 위해서 막내를 번제로 드렸다는 거. 그리고 번제로 드린 그 피 흘린 손을 가지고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이여 나와 함께 하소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가증히 여겼다라는 것입니다.